무슨 종이 저녁이네.
아, 뭐, 아무튼이야. 내가, <laughs> 내가 모아놓은 거니까 그 당연히 조기 저녁에 하는 게 맞는 거지. 아, 암튼 아님.
아, 아무튼 아니라고.
암, 족같네, 진짜. 모두의 아가리 찢어버리겠습니다. <laughs>
뭐였지?
티확집.
시작부터 좋아! 흐름이야!
뭐,
아유, 왜 들어와? 아유, 씨. 그림 더 리퍼.
오, 그림 더 리퍼. 나 핑카 할까, 야나 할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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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라이언.
응? 핑카 하던가?
또 내 핑카 맛을 못 잊었구만. 아, 진짜.
그래? 난 까먹었는데.
그래?
그럼 이번에 다시 보면 되겠다.
아, 근데 형 핑카는 잘해. 핑카, 에이스, 몽타뉴. 잘하는 거.
오케이, 오케이. 나머진 다 못하고?
나머지에는 형이 뭘 했는지 기억이 안 나.
<laughs> 방어팀에서는?
방어팀, 은, 방어팀에 누구 있지?
존나 기대하는 중. 썬더버드.
아, 맞아. 썬더버드 잘해.
그치, 그치.
나, 난 캐슬밖에 기억이 안 나. 방어팀 하면.
리전은, 리전은.
리전은 나 잘 모르겠어. 리전은 왜냐면 티가 안 나.
아,
잘하는 거 못하는 거에 대한.
아, 아쉽다, 아쉬워.
그건 맞아.
맞아. 그리고 그 걔도 능력 무한이잖아. 리전도.
아니야, 리전, 아니야, 아니야. 여덟 개까지.
계속. 아, 그래?
응.
그, 그 정도면 무한 아니야?
처음부터 끝까지 여덟 개였어.
<laughs> 그 정도면 무한 아니냐고. 들어올 거 다 막는데, 여덟 개만?
어, 아니네. 잘못 찍었다. 뭐 일 층
까마귀 방인가? 까치방인가?
까마귀, 여기다.
아니, 까치방인가?
여기다.
까치방인가?
까마귀.
마에,
까마귀는 같이 눈 어때? 도망쳐! 무수한
아, 슬래시 할까, 이러, 이러.
플래시 있는데, 우리 팀에?
어, 있네?
응.
마이캠 존나 바로 부술 수 있거든.
솔직히 마이캠 열받긴 해. 뭣도 아닌 놈이 그냥.
열받는, 열받는 것뿐만 아니라 마이캠은 엄마가 없어.
<laughs> 마의 나이 생각하면 쟤도 엄마는 없을걸?
그치.
<laughs> 오호. 역시 난 공감을 받았다고?
깨비.
왜, 왜 죽은 거야?
어이구. 여기 있네.
아, 존나 죽네, 진짜. 한 번 더 먹어라, 이 자식들아.
왜 안 먹어 얘? 얘 먹는 키 모르나?
그 반대편에 있었으니까 그렇지 않았을까?
아니, 아니, 얘는 슬래지는 보고 있었어.
아, 그래?
응.
어. 안 보여, 발자국. I can see.
자기가 먹기 싫었나 보지.
여기 안으로 들어갔네, 발자국이.
어, 이거나 부숴주지. 어, 부쉈네?
아로니. 이 뒤에 있네.
너, 야, 잠깐만 엎드려 있던 것 같은데 방금 뭐냐? 네 앞에? 저거 웬?
아니.
아, 씨발 내가 잘못 봤나 보다. 아니네.
맞는데?
마의 컷.
아, 나 연막이 아니었구나.
뽕 채워. 뽕 하면 돼.
연막이 아니었구나, 나.
좋아, 형. 여기 있다, 여기.
섬광 던져줬다가
설에 설.
아니?
나이스.
이게 핑카야.
오, 이 핀, 네 핀. 요.
오케이, 핑카는 인정받았다. <laughs> 뭔가 기분이 좋구만.
<laughs> 보자, 보자. 보자기.
어, 크크 꿀잼. 아, 이건, 아- 이건 아니지.
어우, 냄새.
아,
블랙 비어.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
<laughs> 어, 블랙 강이야? 왜 그래?
야, 근데 대가리 깨버리고 싶어.
그래?
가능?
아니.
쌉 가능?
제발 하게 해줘.
<laughs> 즉시 에프 육. 고의적 팀원 사살? 예.
아님. 어, 에프 오가 얘야, 이 자식아.
그래? 그럼 에프 오. <laughs> 알려줘서 고.
어?
<laughs>
그래. 굳이 얘, 그 얘든 다른 애든 뭐 누가 할지 모르니까 자, 제대로 알아둬야지.
오, 여기 뭐야?
똑같다. Same.
태호야, 뭐.
아, 아, 아.
행사. 이게 막 뭐가 오는데? 슬래지? 가이드.
뭐야, 저거 trapdoor 강화를 안 해? 야, 잘못했나 보다 저거.
와, 이거 주황색 진짜 이쁘다.
뭐?
이거.
아, 사프란.
그지?
자, 방금 전폭 소리 들렸어. 테오가 들어갔다는 뜻. 미친놈인가 봐, 슬래치. 개새끼.
야, 니네 오른쪽에 아룬이 있었다.
어, 내가 잡았어.
잡았어?
내가 사살
잘했어.
응.
지원했어. 이걸 킬 따라네.
어?
<laughs>
내가 먼저 봤어.
형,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그런가? 뭔가 그런 것 같기도.
어, 아마도?
들어가자. 들어가자.
형 빼고 다 돌렸는데?
봤는데.
와, 왜 이렇게 잘 쏴, 썬더버드.
아!
피 육십 썬더버드. 아! 이러면 불리한데?
슬래치 앞에 가서 힐 먹으세요.
가서 힐 먹으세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laughs> 안 기모티.
아이, 미친 새끼들아.
<laughs> Defusing해, defusing. 여기에 닿으면 피카이지, 어.
그리고 바로.
사망.
조피아 바로 앞이에요.
바로 있어요.
잘하셨어요.
<laughs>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인정. Fucking no. Answer newbie team.
나가버렸어. 욕하고 나갔어.
<laughs>
그 newbie랑 같은 팀이 되는 너도 newbie?
맞지. 나 이어시 했기 때문에 난 욕심 안 부려. 난 스님, 난 만약 군대 가면은 불교로 갈 거라서 살상은 안 하지.
스님 했다?
야, 뮤트 할래?
사살 지원은 해도.
아니면 뭐 카이드 할래?
누가 가이드를 찾지?
나 빠, 나 일단 이거 빨리 깔고 올게. Trapdoor 저거.
오케이, 오케이. 해체체체체 색도 벌어.
아, 내가 갖고 올게. 네 제모 할래?
아, 그래. 네가 해라. 응.
<laughs>
너가 하는 게 낫겠다.
해준, 해준다 진짜 내가.
뭐지? 해줘.
아유, 아유, 아유. <laughs> 지은이 아유. 아, 진짜 귀 개 썩을 것 같아.
아,
뭔가 냄새도 나는 것 같아. 아,
어, 나도 맞고 바로 햇반 갖고 와.
어,
아, 이거다.
내 좀 쓰네.
어, 쉣.
고통스럽다 이제.
내가 스모크 아닐까, 어쩌면?
맞아.
마이크가 이래서 잘 안 들리나? 죽음을 택한 건가?
<laughs> 그치.
<laughs> 살려줘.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는.
살려줘. 여기, 여기.
어. 아, 지가 하던가, 이씨.
아, 언제 와?
그거 하나만 하면 돼?
두 개야, 두 개. 총 두 개.
거기랑, 여기.
아, 어, 알았어. 어, 알았다, 알았다.
아, 근데 거기는 안 해, 안 해도 될 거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잠깐만, 너 어디야, 거기? 아, 거기는 해야 돼, 무조건.
아이, 아, 정말. 그리고 여기는 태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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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여기 아니야?
거기는 할 필요가 없을 거야. 지금, 어, 거긴 안 해도 돼.
여기 하지 마. 여기 하지 마.
여기 하지 말라고? 그럼 하나 어디야?
아, 안 해, 안 해. 몰라.
지금 이 새끼들 분명 쓸데없는데 소비할 거거든.
랑.
봐봐, 이거.
난 일부러 없었어.
이거 안 했네. 어, 그래, 위에는 하나만 하는 게 맞다.
내가 갈게, 형. 어, 아.
여기는 내가 깔고, 너 저기 바깥쪽, 바깥쪽 가는 게 좋을 거야.
응. 그래?
어. 아, 여기, 여기에 두 개야 다 하지 말고, 여기에다가 카이드 하나 깔아줘.
<laughs> 어디, 어디?
여기 위에 사 번 핑, 사 번 핑.
아, 해제하다가.
어.
응?
어, 왜 계속 발견됐다 그러지? 어딨어? 뭐야?
우와, 뭐야.
저기 있었네. 방금 죽었어?
미친.
쟤 왜 이렇게 잘해?
핵이다, 핵.
맞아. Nice.
몽타.
No nice.
어, 얘는 어디 간 거야?
여기 있네.
아, 씨발, 에바.
잠깐만. 빼꼼. 왼쪽 싸웠는데? 더 왼쪽이다. 왼쪽에, 아이고. 와, 제가 딱 그 위치를 알았나 보네. 요.
점프.
헤드샷.
문바 나오면 좋겠는데?
난 문바는 별로 안 좋아해.
그 문바가, 그 문바가 아닌 것 같아.
정신 성향 좀 드러내지 마. 형.
기념품점. 음.
나 사실 그 짝일 수도.
여기 카이드 괜찮나?
여기? 괜찮음?
음, 썬더버드 할까 클래시 할까?
썬더버드.
아, 그 카이드 아니면은 밴딧 둘 중 하나 선택하면 돼.
와마이?
밴딧이 나을 듯.
너 밴딧 머리 모으고 나와서 하려는 거잖아.
그냥 밴딧 무기 좋아서 하려는 건데?
아, 안 믿어.
<laughs>
나 밴딧 머리 풀고 나온 것도 방금 다시 기억났어. 난 밴딧 유저도 아니라고.
안 믿어, 안 믿어.
믿지 마.
최등.
김재등.
아,
<laughs> 속이
속이 꽉.
Op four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울컥울컥. 잠깐만.
울컥울컥은 왜
음, 맛있디. 번쩍 번쩍 번개 따라 찌리찌리 짜라짜라.
Ten seconds to insertion.
여기 더 강화해야 되지 않나? 어, 일곱 개나 남았네?
Down to five seconds.
무지성으로 해, 어떻게든.
응.
Op fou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형, 제방 안 남아?
제모?
응.
그냥 오는 길목마다 설치해놓긴 했는데 더 해줘?
더 해줘.
어, 아니, 아니야. 어, 여기 이거보다는 여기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여기다가.
그러면 이거 하나 떼고. 이거 하나 떼고.
이것도 떼버릴까, 그냥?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디바이스. 매버릭인가? 그을리는 소리가 나왔네?
응.
매버릭 있다, 매버릭.
예.
와. 여기, 여기 뚫렸다. 앞에. 매버릭 여기 있네? 여기 블랙비어드 있어. 사, 오 번 ping.
느려.
Nice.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이게 썬더버드라고?
Nice.
나 천둥새 그 자체.
나이스!
아,
아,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 인, 이런데도 못 이겼어? 이런데도 뭐야? 내가 아, 너무 아쉽다.
엠브이피가 아니네?
오케이.
하지만 나 꽤나 잘하잖아.
맞아. 진심 모드인 거냐고?
썬더버드 한정 플래티넘.
<laughs>
<laughs>
일할까나? 랄까나?
맞나?
<laughs>